어느 쪽에 잠그는 거야, 이게?
에?
어느 쪽에 잠그는 거야? 가운데다 잠그는 거야?
응?
어디 잠그는 거야? 불이 없어. 그렇게 잠그는 거야?
응. 효과 있잖아. 꼭 가지라. 꼭 잠긴 거야. 꼭 잠겨 있다고.
됐어.
너무 센가? 이거 이걸 거기다 집어넣어. 이거. 거기다 집어넣어 버려. 거기다. 필요 없어.
이리 오세요. 아, 조금 어, 맛있겠다. 여기 한참이 너무 많이 올리면 탈긴데.
소금을 저기서 꺼내오면 되잖아.
에?
소금 단지에서.
돈 끌어왔어.
아, 끓여왔어.
꺼내왔어? 뭐, 뭐 하라고?
됐어, 스톱, 스톱, 됐어.
저, 저 접시하고 갖고
됐, 됐,
아니,
와야지.
됐다고, 됐다고.
일회용 뚜껑 하나 따오고 해.
이제
여기로 들어가게.
됐어. 그만, 그만, 그만.
후.
파가 너무 없는, 너무 험하.
아, 여기 붙는 거구나, 여기.
그럼 불맛이 난단 말이지.
이렇게 하면 딱 꺼져. 불이. 불이 꺼지고 고추가 막 올라가.
아,
이 짐으로다가 꺼지는 거야.
음.
이게 훈제하는 거야.
훈제식으로. 괜찮네. 그러면 연기 불맛이 해가지고 맛이, 맛있으니까.
맛있어. 기름 촉 발라. 이, 이, 이백 도야, 그러니까. 그렇죠? 아, 빨리 뒤집어야 돼요.
어디 이백 돌아갔네?
이것도 하나 있지? 이따 막 뒤집어.
아, 어, 타, 타, 벌써 탔네.
조금 있으면 이제 또 불이 확 올라.
떴다 너무 많이 뿌리면. 에이, 그래.
아니.
까봐. 까보면 맛없어. 덮어야지, 이거. 응?
에?
덮어야지.
난 소주잔 갖고 가자 돼.
에?
소주잔.
젓갈 소주잔 여기서 먹을까?
이랬어, 뭐.
그러면 이거 다 치워야지.
아, 키워도 뭐, 이거 썰어 먹으면 돼. 이런 데서
일리 나오라 그래.
서서 먹는 게 그냥 서서. 서서 먹는 게 그냥.
여기, 여기서 먹으면 돼요.
소금 또 안 주구나.
들어봐.
카메라 건질래?
치워놓으면 좋잖아.
카메라 건질래?
뭐 줄까?
수잔하고 소주만 가져가면 돼.
여기 여기 여기. 소주잔이?
음, 와르바시 거의 있네.
예.
응.
소주잔은 없네?
술잔만 가져가면 돼, 그냥.
술잔 갖고 와.
큰 거 없어.
이거, 이거 꺼내놔야 되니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건 없는데 큰 거 잘 찾을까?
그리고 저, 거기 가위도 더 갖고.
아니, 금방 하면 돼. 또 이거 대결라고.
이거 뭐야? <laughs>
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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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스코 거기밖에 안 팔더라고, 이게. 거의.
이거 이런 거 그럼.
에이, 안 돼.
실버는 뭐, 아, 걸음, 뭐 걸은 거구나. 가위 같은 거. 음. 가위 같은 걸은 거구나.
이런 거 이거 만들어가지고 파는 거니까. 머리 떴다.
이게,
빠져있는가?
아, 들리네.
아니, 좀 있어야 돼. 아니, 아니, 끊지 마.
딱 잘라봐야지.
끊지 마. 그냥 입고 갖고 저기서 빼내서 끊, 끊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다 빠져버려.
빠지라고.
안 돼.
머리 하려고 하면 더, 더 밀리려고?
여기서 입고 갖고 나가서 저기, 저기 가서 해야지. 여기서 잘랐다가는 이거 갖고 오지도 못해. 다 밑으로 새.
왜 그렇게 연기가 나지?
뭐가?
연기가.
야, 진짜 바뀌네.
거시기 저 저 뭐요 배추 배추 그거하고 싸먹게 저 해갖고 갖고 와야지.
알아요. 알아요.
야, 응. 저 사람은 저, 저 뒤에서 가자. 그럼 또 기름 나잖아. 쪼매지잖아, 고기가. 에이, 쪼매가 사이다.
아, 그래? 그럼 이제 딱 덮으면 금방 또 기름이 쫙 빠져. 이 고기를 많이 먹어. 이렇게 먹어.
많이 먹으면 안 되는데.
신발 여기 있어. 아이고, 발에 들어가지도 않는 신발만 남았네.
되는가?
안 됐지?
다 끄, 다 끄다.
아이, 또 사지 마.
아유, 추워라.
여기는 다 익은 것 같은데?
나와야. 아이고, 연기. 아직 멀었네.
다, 다 익었어.
다 됐어.
아유.
이제 꺼내면 돼.
술 한잔 먹으려고 술 가지고. 야, 냄새가. 어?
냄새 괜찮은겨?
예.
자, 나도 먹어.
맛있겠죠? 음. 이 바베큐 자 이거 바베큐 카트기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요, 요거 다 익었네.
야?
이거 이거 얼마 주고 샀어요? 카트기?
삼십오.
어, 좋네.
됐다.
어머 어머 어머. 아직 좀 더 구워야 되겠는데.
이거는 그래.
아직 들어가. 아주 추워라. 갖고 들어가시다. 춥다. 아주 추워. 너무 추워라.
익었다. 익었어.
들리겠다고?
예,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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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어떤 게?
익었어.
익었어?
아이씨.
이거 다 익었을걸?
다 익었어.
추워, 추워 나는.
가져가, 뭐.
요것만 먹고 말게?
예, 그래.
한 번 더 꺼야지.
아니, 더 구워요.
한번 더 끄라, 뭐. 가져가고.
구우면 되지. 여기 많네.
이거 하면 되는데.
아이고, 난 추워.
어?
에?
이거 하면 될 것 같은데.
더 꺼야지.
덮어 놓, 이거 덮어 놓. 응?
아, 여기 있고, 여기 있고.
이거 하면 돼.
에?
응, 이거 하면 돼.
아니, 뭐를 그렇게 못해요? 예? 뭐를 그렇게 못해가지고 그래?
아, 잘 안 익어. 불, 불 나고 잘 안 익어.
아니, 우리 연기가 그쪽으로 가는구만.
아니, 돼? 그만하라고. 됐어.
예? 더야?
됐어, 됐어.
그만하라고?
응, 그만해.
불을 형부 조금 약하게 했었어야지.
아니, 그만해. 너무 많이 해놓으면,
안 익었어, 고기.
뭐?
안 익었는데 빨간데요?
뭐 빠르게 돼?
아니, 형부 너무 잘게 싼다.
됐어. 이 정도면 돼.
저 형부 너무 잘게 썰어. 안 익었다고 고기요.
다 익었어.
다 익었다, 이거 다 익었대.
그만 넣어.
왜?
아, 여기서 앉아서 먹으면 되는구만.
아니, 거기가 안으로 들어가서 그냥
다 익었대, 그래. 다 익었대.
떡.
아니요, 다 나와.
아, 들어간다, 또 들어간다는데?
원래 여기다 딱 올려놓고 먹는 게 이렇게. 형부, 이렇게 놓고 먹는 겨.
응? 그래, 그럼 좋지.
이거 이 형부들 참 그것도 몰라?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놓고 먹는 겨.
알았어.
아, 안다, 그래.
아 진짜 시골 실없네. 시골에 사시지 마.
어떻게?
그죠, 그죠. 그자.
들리겠어?
네?
들었어.
뭐 소리고, 엄청.
왜? 덜 익었다니까. 여기서 싹 해놓고 서서 그냥 와서 한 젓가락씩 먹으라고 해. 그게 제일이요.
안 들이갔어. 이게 너무, 봐라, 다 익었구만. 너무 많이 하면 수, 수치대가 맛, 맛없어. 안 걸려.
그거 뭐 이제 이, 저 아니 그 저 저기 익은 거 안 먹은 놈도 일찍만 가던구만.
응?
<laughs> 예? 탄 거 절대 안, 안 먹는 놈은 안 걸려갖고 일찍 또 가더구만.
누가? 어떤 놈이 그래요?
그 있어 그 나쁜 놈 새끼.
그놈 있어. 그놈 있어.
<laughs> 그 새끼 있어.
그놈 타는 거 잘 먹는데 왜?
그래도 그래도 진짜 얼마나 음식도 딱 정량.
아니, 가리는데 타. 그래, 타 또 막, 막 먹는다, 아이가.
딱 정량만 먹어?
어, 그런 놈 일찍 가.
그런 놈 있어.
아무거나 막 먹어야지 노래가.
에이, 그거 못 써, 못 써. 싸가지가 없어. 그러면 안 돼.
그래가 그놈 일찍 갔어. 간지 벌써 오 년째나?
이제 오 년째 이제 되지.
누가?
오빠, 오빠 이야기 하는겨.
어떤 오빠?
처남 있잖아. 요, 요 위에.
참.
분자 바로 밑에.
그렇지.
<laughs> 그 이야기 하는겨.
그만 멋쟁인데 진짜 더 있어야 재밌는데.
응, 아유, 있었으면 아주 그지요.
응.
여기 와서 난리를 기기가 생겼구나.
있었으면.
아유, 그러면요.
있으면 뭐 분위기 살리고.
있으면 얼마나 좋아해.
술 좋아하지, 노는 거 좋아하지.
아, 뚜껑이 있어가지고 좀 일찍 저기 하네, 그지요? 근데 이거 불이나 잘 열어놓고 하셔요?
이제 막았어.
어허.
여기다 이렇게 놓고 먹는 거야. 그래야지 되는 거야. 형부, 우리도 한 잔 먹읍시다.
먹어.
조용히 나온 거 뭐 갖다 주던지 말던지 그냥 먹어.
소주 가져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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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을 것도 없는데, 뭐.
소주.
거기 저, 저, 뭐요.
김치하고 갖고 와요.
김치, 뭐, 저, 다 갖고 가야 되는데, 뭐.
아무거나 갖고 와고 얼랑얼랑 먹어야지 그냥.
이거 해갖고 들어가.
아니 먹는 사람은 좀 먹게. 그 우리가 뭐, 뭐 욕을 찍어 먹어. 급한 대로.
그만 볼래.
예? 아니 조금 있으면. 예? 나 부르지 마. <laughs>
그다음에
어?
전화!
누군데?
요양, 요양보호사인데 끝났네.
응.
그냥 먹었어.
우리 어머니. 예, 저예요. 예. 거기가 왜 그러냐면 그 전에 그 저 길이 있었잖아요.
김치가 딱인데.
그래갖고 아마 그 번지수가 바뀐 걸로 아는데. 어.
근데 왜 우리가 이렇게 많이
저리 가라. 다 했어. 이제 그만하려고.
여기서 먹는 다음에
음.
안, 다 꺼졌어?
그러면 전입신고를 해야 되는
응?
다 꺼졌어?
건가?
응.
이거만 보고 가져가. 가져와, 마.
가져가요?
된장국은 된장 놔두고, 음, 면수 한잔 먹는 거니까.
된장? 야채는? 야채도.
가지고 가면
아, 익었어요?
뭐.
예, 예.
맛있다.
아니?
그냥, 그냥 먹어보다 나서
나랑? 나랑? 어, 엄마 왜 그러는 거야?
우선 끄면 그렇지, 그냥.
어.
숯불로 끄면 안 끄을 수가 없어.
나 저기 뭐 얼마나 저기 하고 아빠도 가다가
야,
응, 접시?
아니 왜 그러냐면
됐어. 아하.
이렇게 해봐. 내가 먹고 먹고 못 따라줄게.
이렇게 하는 거 어때? 엄청 맛있지? 맛있죠? 이렇게 먹자고 자기 이렇게 먹자고요.
먹을만 하네.
그거 갖다 주면 돼야.
응?
그거 갖다 주면 된다고.
뭐?
이거 갖다 주면 된다고.
맛있어.
맛있네.
원래 이거는 이렇게 먹어야 되는 거야 그냥.
김치 주잖아.
이게?
가져와? 이렇게.
내가 가면 그냥 안
다, 다, 다 됐어, 이거.
이리들 와서 한 잔 먹으려면 빨리 오라고 그래요. 요거 찍어 먹어봐, 형부. 이거 소금에 소금. 맛있어.
원래 고기를 진미를 알라 하면 소금에 찍어 먹어요.
응. 나는 또 된장 같은 거보다 이게 낫던데.
그리고 소금은 진미가 나- 그대로 이제 그 맛이 자연 그 맛이고 이거는 양념 맛이잖아요.
예. 음, 맛있네. 맛있어. <laughs> 그냥 딱 봤어요?
이게 많이 들어가. 뱃속으로 많이 들어간다니까.
추바가 추바가 이제
형부 뭐가 추워, 이 정도.
아, 이제, 이, 이제, 이, 이, 요거, 요거 딱 해서 한 번 더 해갖고 딱 익히고
아,
응.
갖고 들어가.
이거 딱 한 번 익혀갖고 가게.
여기 안 돼.
놔둬봐.
빨리 무조건 빨리 가라.
빠져?
빠져.
그래 격세가
끄지 말았어.
저녁이고 뭐.
딱 이렇게 몇 점 먹는 게 제일이요.
진짜 비프 사가면 시원하고 최고로
이거
예.
형부 빨리 잡숴. 형부는 왜 안 잡숴? 형부 왜 안 잡숴?
먹고 잖아.
응? 이 안에 들어가면 맛없어.
뭐가?
이 안에 들어가면 맛없다고. 요게만 맛 못해. 요게 그러면 이 쓰레기는 다 어디다 버려요? 와요?
그거 걱정하고.
아, 바다, 받으러 오잖아요.
응.
가지러 오잖아.
나가서 내려오면.
응, 그러니까. 요거 그 시내에서.
우리가 그 밖에 내놨고
음, 음. 요즘에는 우리들이 돈을 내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쳐가더라고. 그,
봉지, 봉지가 쓰리가, 봉지에, 그 봉지에 넣어놓으면
음.
어, 너무 많이 부었다. 다 익었지 싶은데, 형부? 해산! 엄마야. <laughs> 저기다.
이거 쓸 거야, 이거. 다.
요것이 조금 의심스러워.
아, 요건, 고급지.
근데 왜 불이 왜 그러지?
왜 덮으면 끓는데?
덮으니까 기름 뿌려보니까 꺼지잖아.
고기
에.
밑이 공기 안 넣고
근데 맛있기는 맛있다.
딱 거실어버려.
이제 들어갈까?
들어가자, 춥다. 내가 한번 거실어.
형부 이제 우리들 가져가게.
내가 가져가. 알아서 가져가.
형부 저거만 접시만 갖고 와요.
어.
그거 형부가 들어봐봐. 나 이거 이거 가져.
나는 카메라 들고 가야 돼.
나 이거 가져가려고. 형부 지금 카메라 찍고 있어?
그럼.
아유, 내가 그냥 요구한 거 다 들켰네.
응?
<laughs> 내가 요구한 거 다 들켰어.
이 거짓말이다. 다 했다. 다 들통나.
다 가져가. 이것도 가져가.
이거?
내가 해갖고 갈게.
예.